너무 많이 나오는데. 에이. 안녕하세요, 수빙수티비의 수빙수입니다. 아, 이제 완전 여름이에요. 너무 더워요. 그 이제 여름에 맥주를 많이 마시잖아요. 더우니까. 더운 날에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면은 그 세상 다 가진 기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맥주와 함께 먹을 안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는 바로 생우럭 튀김입니다. 오늘 대형마트 가가지고 두 마리 딱 있는데 그 예전에 어떤 횟집을 갔는데 우럭을 통으로 튀겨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집에서 도전해보려고 바로 그냥 get해왔죠. 이 두 마리에 팔천팔백 원입니다. 괜찮죠? 어쨌든 우럭만 하긴 조금 뭐하니까 튀김하면은 무조건 새우튀김이죠. 생물로 준비해서 손질을 하고 튀겨버리겠습니다. 야채튀김도 몇 가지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손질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요거를 비늘을 먼저 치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거 우럭 손질할 때 지느러미 이 뾰족한 부분에 찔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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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이거야, 벌써 구멍 났잖아요. 얘네가 날카로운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안 되겠다. 목장갑 껴야겠다. 나 무섭다. 이 안에 내장만 빼내주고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꼬챙이 꽂아서 튀길 거예요. 제가 오늘 대박칼이란 좀 센 칼을 안 갖고 와가지고 이 부분은 가위로 좀 잘라줄 거예요. 나를 아프게 하면 어떡하나. 자, 가위로 이 부분, 이 날카로운 부분만 이렇게 잘라줍니다. 어우, 무서워 죽겠어 아주 그냥. 비늘을 이렇게 쳐주면 돼요. 너무 빡빡하면은 진짜 온 동네에 다 튀거든요. 이렇게 가려주면서 해도 돼요. 깔끔하게. 아, 이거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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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우, 이거 너무 뾰족해. 이거 봐. 잘라버려. 먹다가도 찔리겠어. 얼굴 필링 한번 해드려야지. 고객님, 저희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필링 세 달 받으시는데 한 삼십만 원입니다. 자주 오세요. 고객님, 닉네임이 무엇이라고요? 우럭. 알겠습니다. 씻어가지고 오겠습니다. 고객님 세수 한번 하셔야죠. 예. 자, 우럭을 깨끗하게 씻어갖고 왔습니다. 싹 꼬챙이 꽂을 건데 집에 꼬챙이가 뭐 없으니까 나무젓가락이지? 집어넣어가지고 이게 잘 꽂아질라나 모르겠다. 어이, 오! 꽂아짐, 꽂아짐! 아! <laughs> 요 느낌으로 튀겨버리겠습니다. 이제 새우를 살짝 손질해 보겠습니다. 흰다리 새우예요. 태국산이고요. 백 그램당 이천팔백 원, 구천 얼마 주고 샀습니다. 얘는 머리를 일단 이렇게 돌려서 떼주고 여기 꼬리서부터 쭉 밀어요. 쭉 밀어서 다리를 빼주고 한쪽을 먼저 싹싹 까면 한 번에 착 까집니다. 아주 쉽죠? 이 손잡이가 있는 상태에서 튀겨줄 거예요. 음. 오, 쉣! 오! 오! 휴지! 오! 이 친구들을 깨끗하게 씻어줄 거고요.
열세. 어? 열세 마리네? 내가 일곱 개 먹어야겠다. 기본적으로 튀김할 준비물을 가져왔습니다. 식용유, 튀김가루, 밀가루, 물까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튀김기. 요 튀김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제일 키 건데 가정용 튀김기라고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기름을 많이 먹어요. 저번에 쓰던 거 반 정도 남은 건데 지금 반밖에 안 찼어요. max로는 차야 되니까. max까지 채우면 이 점 오 리터 되는 것 같아요. 백칠십 도 정도로 맞춰놓고 예열이 되는 동안 덮고 튀김옷을 만들겠습니다. 튀김가루 오백 그램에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가장 좋다고 여기 설명서에는 써있거든요. 네, 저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되직함으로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물을 오백 밀리리터 다 넣어. 오백 밀리리터 넣고 튀김가루를 붓습니다. 살짝 섞다가 자, 노른자도 같이 넣어줍니다. 가루가 안 보일 정도의 섞임이 있거든요. 그때 한번 상태를 봐요. 저는 살짝 요 되직함으로 사용을 하고 얼음을 넣어서 온도를 엄청 차갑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튀김옷이 굉장히 바삭하게 입혀진다고 하네요. 여러분, 예열이 다 됐습니다. 뭐부터 할까? 약간 새우 먼저 할까? 새우? 고! 새우를 하나 잡아요. 잡아서 밀가루 한번 묻히는 게요. 딱 묻히고 밀가루가 뭉쳐버리면은 나중에 밀가루가 씹힙니다. 털어서 최대한 얇게 해주고 이렇게 묻혀주는 거야. 넣습니다. 넣어요. 넣어요. 하나, 둘, 셋. 와, 올라온다. 살짝 털어주는 거예요. 일본식 튀김은 꽃이 중요하거든요. 꽃을 한번 만들어줄 겁니다. 손에 이 튀김물을 해서 어? 어? 아, 근데 잘 안 만들어지는데? 아, 새우가 너무 작아서 그런 것 같아. 아, 이 새우는 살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만 튀겨주면 돼요. 튀김을 보면은 하얗게 막 빵처럼 붙어 있어가지고 꾹꾹 눌러주면 안 익은 겁니다, 튀김옷이. 이렇게 해주면, 자, 이번엔 제대로 됐는가? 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 이거. 꽃 많이 폈죠? 그리고 튀김 가루들 있죠? 이거를 덴카츠라고 해요. 계속 튀기다 보면은 얘가 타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좀 건져주는 게 좋습니다. 오! 잘됐다, 잘됐다, 잘됐다. 보이시죠? 미쳤습니다, 아주. 얘가 꽃이에요. 그 다음 뭘 할 거냐면 우럭 튀겨야죠. 아, 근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좀 애매해. 얘를 빼고 집어넣어야겠어요. 요 놈은 밀가루만 묻혀줄 겁니다. 아주 꼼꼼하게 입혀드리고 이 안쪽까지 집어넣겠습니다. 기름으로 입수!
어, 근데 잠깐만. 어, 좀 무서운데? 얘 한 잠깐만.
아, 아유.
오, 어, 이 껍질이 막 벗겨진다 이거. 자, 중간, 중간, 중간 확인. 부서질 것 같은데? 어이, 어이, 어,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야.
아, 맛있겠는데?
어, 아이, 겁나 맛있겠는데? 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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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여기 들어가 있어라. 아, 이거 내가 원한 비주얼이 아닌데? 방금 건 제가 원한 비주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번엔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수! 아, 이 느낌도 아닌데? 아, 망해버렸네. 어쨌든 녹아버린다, 이거는. 응, 망해버렸어. 그 다음에는 아삭아삭 바삭바삭 깻잎 튀김 될 겁니다. 밀가루 살짝 묻히고 그래서 얇게 얇게 펴가지고요. 그대로 입수! 뒤집어서 이렇게 바싹 튀겨버리는 거야. 어, 됐어 됐어. Good! 그 다음 팽이버섯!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하면은 이게 살짝 털어줘요. 그리고 얘를 펼쳐주는 거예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이고 뜨거워라. 이야, 얘는 정말 튀김에서 빠질 수 없는 친구예요. 저절로 데코도 되거든요. 살짝 노란빛이 날 때까지 튀기면 됩니다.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아, 주변이 굉장히 더럽죠? 그럴 때는 살짝 한 번씩 딱 살짝 한 번씩 닦아주면서 하면 됩니다. 괜찮아요. 원래 요리는 전쟁이에요. 고추도 한번 튀기려고요. 자, 얘도 가자고. 이 고추 튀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치워야지. 아, 치워야지. 이렇게 그냥 대충 놓는 거예요. 원래 대충 놔야 예뻐요. 초록색으로도. 자, 이렇게 해주고 팽이버섯 싹 올려주고 고추 하나 싹 세워주고, 자, 이렇게 새우튀김과 야채튀김이 완성됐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거 어떡하나? 이거
손 자꾸 먹어야지. 손.
이러고 그냥 먹어야 되나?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자, 이렇게 모듬 튀김과 통 우럭 튀김이 완성이 됐습니다. 야, 이거 너무 힘들어요, 진짜 튀김. 여러분, 일단은 비주얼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불안하긴 한데 통우럭 그리고 모듬 튀김. 잡았다. 통우럭보다 <laughs> 모듬 튀김이 더 잘 됐네. 한잔 하겠네. 우럭 같은 경우에는 소금을 뿌려 먹을 겁니다. 이거는 그냥 싹 뿌려야 돼, 다. 자, 모듬 튀김과 통우럭 튀김을 먹기 전에 오늘 준비한 오사케는 바로 프리미엄 몰츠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프리미엄 몰츠에는 튀김입니다. 튀김에는 프리미엄 몰츠 위하여. 아, 고민되는데 뭐부터 먹을지?
어느 것을 먹을까요? 먼저 먹을까요?
뭐가 더 좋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원래 이게 결정되면은 이거 먼저 먹는 거예요. <laughs> 일단 먼저 튀김을 먹을 때는 새우튀김이죠. 새우튀김 한번 보여드리면 새우튀김. 자, 오늘 소스 두 가지, 유자 폰즈랑 칠리 소스 두 가지로 해서 먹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자 폰즈에 음, 너무 맛있다. 안 돼, 꼬리도 먹어야 돼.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한데? 엄청 바삭하고 흰다리 새우를 튀겼는데 와, 엄청 달달하고 새우가 살도 나단하니 그냥 쫄깃쫄깃하고. 아, 그 다음에는 팽이버섯입니다. 꽃 핀 것 같지 않습니까? 수빙수꽃. 뭐 임마! 뭐 임마! 어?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굉장히 크긴 한데 너무 맛있어. 아이고, 한 입 먹을 수 없나? 이게 먹었나? <laughs> 음, 립그로즈가 따로 없어. 기름져. 어, 기름져. 일단 팽이버섯은 버섯 풍미는 팍 강하진 않거든요. 근데 얘가 꽃처럼 이렇게 튀겨지다 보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바삭해요. 그 다음은 깻잎 튀김. 어? <laughs> 아니, 내가 오늘 튀김을 먹는가 과자를 먹고 있는 것인가. 음, 너무 오늘 이상하게 먹어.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내가 먹고 있는데도 이 바삭한 소리가 나를 미치게 만드네. <laughs> 아우 참. 대망의 우럭튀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시 있겠지만 위에 살짝 이렇게 빼고 바삭한 맛은 없네. 근데 겁나 맛있어. <laughs> 어, 맛있어. 아, 이거 미쳐버렸다. 아, 이거는 이거 맥주 아니야. 진짜 소주 각입니다. 소주 각. 이거는 위하여 할 필요도 없어. 그냥 바로 마셔야 돼. 어, 가시 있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다는 거. 하나 더 있지만 기분이 절대 나쁘지 않다는 거. 그 사람이 관대해져요. 너무 맛있으면 가시가 있든 뭐가 있든 아, <laughs> 그 더 바삭하게 하면 좋을 텐데 시간을 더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아, 고추튀김. 음, 야, 진짜 맛있어. 얘가 왜 맛있냐면요, 아니 그 고추 향이 되게 은은하게 와요. 그 매운 고추가 아니라 그냥 커다란 오이고추예요. 그러니까 이제 향만 나는 거죠. 맥주 끝없이 들어가겠는데? Just come on! Just come on!
아, 너무 달아요. 새우 안에다가 꿀을 집어넣은 것 같아요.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이거 진짜? 아, 미끄러져 미끄러져. 자, 이렇게 오늘은 모듬튀김과 통우럭튀김을 먹어봤습니다. 통우럭튀김, 비록 비록 바삭하게 만들지는 못했지만 진짜 그냥 우럭은 익히는 것 자체가 그냥 이거는 끝입니다. 진짜. 여러분도 아니 이번에는 수산시장 갈 필요가 없습니다. 대형마트 가면은 요거 우럭 두 마리 팔천팔백 원, 새우 열다섯 마리 구천 원, 요거 야채 저렴하죠? 해가지고 그냥 사가지고 와가지고 바로 그냥 기름에 퐁당 해버리세요. 여러분의 집은 곧 이자카야가 될 수 있습니다.
바이바이.
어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저기 우럭 한번 뭐 드셔야지. 어? 우럭 한번 드셔야지. 그냥 한번 뜯어 드셔야지. 어. 아, 새우튀김 그냥 가져가지고.